삼 경기의 전장은 리장 타워예요.
리장타워, 리장타워 어, 관제센터만 아니면 충분히 파라를 꺼내들 수도 있고요. 네, 티유 쪽에서 아마 선택을 충분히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고, 그게 아니라면 역시나 어찌됐든 간에 쟁타이라는 맵에서는 겐지, 트레이서, 어, 윈스턴, 뭐 자리야 이런 식으로 많이 또 활용이 되기 때문에 아, 손싸움이 될 수 있고, 뉴타 선수는 워낙 또 정크랫을 많이 활용을 하기 때문에 어, 좀 깜짝 정크랫 픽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초월 카운터라든지 용검을 꺼내드는 타이밍에 과연 어떤 식으로 커버를 할 것인지 삼 경기 리장타워에서의 양팀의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함께 확인하시죠.
We are Overwatch.
자, 경기 들어갔습니다. 삼 경기 리장타워 삼 판 이 선승제로 승자를 가리겠습니다.
네. 자, 뉴타 정크랫 나왔어요. 정크랫이 얼마나 오래 살 수 있느냐에 따라서 경기 양상이 완전 달라집니다.
이게 티유업이 경기 들어가기 전에 말을 했거든요. 우리 팀은 겐지와 트레이서가 좀 야, 다른 팀에 비해 약하기 때문에 이것을 정크랫으로 커버하겠다.
네네. 어? 네. 음.
자, 하지만 악시 선수의 트레이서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자, 뉴타.
뉴타의 정크랫!
자, 뉴타 잡아야 돼!
와, 부조화의 구슬 걸린 윈스턴을 바로 잘라주고 있는 뉴타의 정크랫!
네, 달려왔지만 결국 잡혔고, 뉴타가 얼마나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느냐, 그 시간이 얼마나 길어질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네, 아, 확실히 경기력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티유입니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정크랫은 좁은 지역을 끼고 있는 전장에서는 평타 자체가 어마무시한 궁극기 이상의 위력을 발휘할 수 있어서 굉장히 까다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네, 약간 원거리에서 일단 준 선수가 맥크리로 좀 바꿨고요. 여기서 파라를 꺼내 들기에는 좀, 좀 좋지 않은 그런 전장이기 때문에 뉴타가 좀 자신감 있게 정크랫을 좀 꺼냈거든요.
어?
일단은 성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브이피 포로 선수도 트레이서를 꺼내들면서 맞불을 놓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은 악시 선수의 에임 오늘이 더 훌륭합니다.
네. 와, 좁은 입구에 들어오다 보니까 뉴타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오픈된 길로 들어오면은 나머지 딜러들이 다 꺼내주고 있거든요.
야, 악시 너무 잘하는데 악시?
난리 났습니다.
악시 역시 라는 말이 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엠브이피 준도 오늘 나쁘지 않은 모습 보이고 있지만 딜러 혼자 살아남아서는 답이 나올 수 없는 상황이 되겠고요.
어이구. 네, 이 좁은 길로 원래 다섯 명이 다 들어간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어, 융합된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걸로 들어가다면 뉴타한테 정크랫을 다 죽거든요.
네. 자, 그래서 포로가 답답한 마음에 트레이서보다는 긴 사정거리를 자랑하는 파라를 꺼내들면서 예, 계속적으로 상대방 괴롭히기 위한 용도로 꺼내들었는데 부조화의 구슬 먹자마자 이거 잘릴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죠.
네네. 네, 파라가 나온 것을 오히려 좀 예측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내가 계속 쓰면 파라가 나올 거고 파라가 나오면은 파라를 잘 봐줘. 이런 오더를 할 수 있는, 네, 정크랫 하는 쪽에서는 이런 오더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포로 선수의 로켓 런처는 좋은 선택이 된 걸로 보여지기는 하는데 중앙 지역의 거점으로 파고들 수 없다면 결국에는 일종 개살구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상 파라는 원래 티유 쪽에서 많이 활용이 되기 있기 때문에 네.
야, 이걸 뛰어 들어가는 날리는 정크랫!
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아요.
와, 자신감 보세요. 뉴타!
와, 와, 이걸 하늘에다가, 이걸 하늘에다 쏴요, 뉴타가 정크랫이.
뉴타! 뉴타의 평타가 파라를 궁지에 몰아넣었었고요.
네. 파라가 딜을 못하면은 나머지 선수들은 어떡합니까?
나인케이 전방 압박 원시 분노도 있기 때문에
네. 딜은 누가 냅니까, 딜은?
네, 사람이었어요. 부조의 구슬 먹고 자리하는.
여기가 어딥니까? 태어나는 지역이에요. 태어나.
다시 태어났!
네.
다시 태어났!
다시 들어가!
원시의 분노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고 중력자탄 들어갔는데, 아, 이거는 완벽한 퍼펙트 게임 나오겠는데 뒤쪽 지역에서, 자, 뒤쪽 지역에서 원시의 분노 키고 있었던 엠브이피 쿠키 윈스턴이 바뀌고 있지만
자, 입구 쪽에서 중력자탄! 자, 구십구, 구십구, 구십구! 자, 자, 이거 점프로 그냥 버티는 수밖에 없는데요. 초월 나오고요.
쿠키
대전 데일리 중력자탄!
여기서 만약 뺏겨도 뺏겨도 티유업은 한번 추스렸다가 들어오면 됩니다.
네네.
예, 이미 시간은 자신들의 것이 됐거든요.
자, 백 대 영은 자존심에게 스크래치거든요.
그렇죠. 한판 이선승제 쟁탈 맵이기 때문에 자, 이 경기를 끌고 가야 됩니다.
자, 한 번. 네, 한 번은 뺏었어요. 한 번은. 네, 결국 파라를 바꿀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네. 근데 궁극기가 지금 다 빠졌고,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 티유업의 다른 영웅들의 궁극기 또한 차오르지 않았었던 상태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엠브이피 스페이스도 정신을 차릴 수 있는 상황이겠지만 이 뉴타의 정크랫이 정말 까다롭네요.
네. 네. 포로가 쭉쭉쭉 들어가서 뉴타만 잡아줄 수 있다면요, 이거 충분히 역전도 가능하거든요.
와, 나인케이.
근데 이게 뉴타만 이거 어떻게든 잘 끌어주겠다는 이런 생각 갖고 있어야 돼요.
네네. 근데 뉴, 와, 덧도 그 heal pack 위에다가 heal pack 위에다가 놓다 보니까 대전델리가 커버밟고 나인케이가 잘렸고요.
자, 초월까지 쓰면서 이거 가져오겠다는 생각입니다. 가져오겠다. 경기 마무리 짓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카치의 중력자탄도 이제는 십 퍼센트 차오릅니다. 뉴타의 정크랫.
와, 끝까지 뉴타. 끝까지 저걸 정크랫 그냥 아예 머리다 맞추는데요.
와,
네.
그렇습니다. 타겟터가 아니거든요.
네, 헤드샷 판정이 안 나오는데도 그냥 머리다 갖다 맞추는 정크랫 뉴타.
뉴타의 정크랫 꺼내드는 이유가 사 강전부터 있었었는데 정크랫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중력자탄 죽음의 타격까지 가나요?
자, 기다렸죠. 자, 기다렸죠. 자, 죽이는 타이어 가나요?
여기서 윈스턴을 바깥으로 쫓아내고 갑니다.
자, 시간 속절없이 가고 있습니다. 자, 몇 명?
신사숙녀 여러분! 쿠키를 잘라주는데 족한 뉴타 취재
와. 와, 이거 정크랫에 대한 대처가 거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완벽한데요?
네네.
야, 뉴타의 정크랫 정말 이 좁은 지역을 끼고 있는 전장에서는 진짜 강하네요.
그러니까 이론상 상대방이 정크랫을 갖고 있으면 어떻게든 파고들어서 빨리 파고들어서 정크랫을 빨리 자르고 나와야 아, 유리하다는 걸 알고 있긴 하지만 들어가다 다 죽는 걸요.
그렇죠.
네, 들어가다 다 죽어서 어쩔 수 없이 파고들 수 없다면, 내가 몸으로 파고들 수 없다면 파라를 선택해서 로켓포로 파고들겠다.
네.
네, 로켓 런처로 파고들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이건 역시나 마치 그 뭐 기다렸다는 듯이 정크랫이 파라를 일 대일로 마크를 하면서 완벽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굉장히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주는 티유업. 과연 이런 분위기를 이어서 경기를 승리로 이끌 수 있을 것인지 다음 두 번째 경기를 함께 확인하시죠. 압도적인 경기력이다라고 말씀드려도 부족할 것이 없었던 첫 번째 리장타워였네요.
네네. 아우, 또 자, 충분히 파라가 나올 수 있는 전장이기도 한데 지금 상관없다라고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뉴타 정크랫입니다.
뉴타 정크랫의 이 평타 자체가 창문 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엠브이피 스페이스는 지금 디바의 방어 매트리스를 활용한 이 방어권 역할 엠브이피 쿠키 선수가 잘해줘야 되는 느낌이 듭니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쿠키가 모든 걸 다 수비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방어 매트릭스라 이걸 좀 상쇄시켜줘야죠.
네네. 그러면서 거점을 먹어야 되는 건데 지금 일단 포로가 잡긴 했는데 악시가 역시나, 그리고 뉴타!
어...
뉴타 어찌할 겁니까? 뉴타!
뒤 부조의 구슬 먹은 리퍼 엠브이피 포로까지 지금 자를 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악시.
어, 예. 방벽이 겨우 살렸고요.
악시!
방벽 끝나자마자 바로 잡히죠.
악시가 좋아요.
아, 악시 에임 기가 막히네요.
그리고 보면은 이 티유업의 어떤 선수의 영웅으로 화면을 돌려도 정크랫의 폭탄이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무슨 패시브처럼 달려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부담스럽죠.
그렇습니다. 네네. 자, 죽이는 타이어도 거의 다 온 뉴타고요. 타치의 중간수탄도 들어와 있습니다.
이 조합 정말 생각 많이 했네요. 나이케이 선수의 윈스턴이 일단 중앙적으로 파고들면서 뉴타의 정크랫에게 신경을 쓰지 못하게끔 하는 기본적인 전술 형태 좋고요. 아, 중력자탄 깔끔하게 다리 지역에서의 대승을 이끌어내는 티유업!
탄. 네, 아, 방벽이 들어와 있었긴 하지만 방벽이 들어와 있었다는 것은 약간 죽음의 시간을 연장할 뿐이었습니다. 결국 살려내진 못했었고요.
어, 이렇게 먼저 쟁탈 맵에서 쟁탈 거점 지역 확보한 다음에 정크랫의 이 위쪽 지역으로 쏘는 폭탄은 더욱더 무시하죠.
어, 네. 근데 이 정도 되면 멘탈 진짜 나갈 것 같은데요. 네, 순간순간 이거 지금 저 자리에 앉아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 걱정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엠브이피 쿠키 선수가 뒤쪽 쪽으로 돌아 들어가면서 정크랫 커버해줬고요.
자, 끝날 때 초월 들어가야 되고요. 펠카!
뉴타를 가장 먼 지역까지, 그렇죠. 디바가 지금은 커버를 잘해주고 있는데 교통사고 잘 내서면서 뉴타를 끊어준 플레이는 좋았습니다.
자, 펠카 초월. 네. 네, 이거 잭스 선수하고 노한 선수가 아, 궁극기를 두 번 같이, 그러니까 동시에 쓰는 바람에 좀 아쉬운 판단은 좀 되긴 했습니다.
네.
네.
반면 이 엠브이피 스페이스는 이런 형태로 계속 이끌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디바, 엠브이피 쿠키 선수의 디바가 뉴타 선수의 정크랫을 잘 커버해주다 보니까 중앙 지역에서의 오 대오 싸움은 충분히 이뤄낼 수 있는 공격력이 더 좋은 쪽은 지금 엠브이피 스페이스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티유의 약간 지원가의 궁을 좀 같이 쓰는 이런 좀 아쉬운 장면이 나오기도 했지만 어찌됐든 간에 예, 지금 나머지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고 있기 때문에 뭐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벌써 팔십칠, 팔십구, 구십 갑니다.
자, 뉴타의 강철 선수 파괴하는데 그쳤지만 엠브이피 포로 파고들어야 되거든요.
자, 타치. 타치의 중간 초탄 잘 들어갔고요. 자, 뉴타가 역시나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대로라면 삼 위의 그 자리는 티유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 상황. 타체 자리야, 추가 시간 밟지만 포로까지 끊어주면서 이대로 경기 취재!
지제!
자, 티유업이 결국에는 삼, 사위전에서 뉴타의 정크랫의 힘에 힘입어서 그리고 정크랫을 호위해주는 다른 팀원들의 팀워크, 이것을 통해서 삼 위 자리에 입상을 하네요.
네. 티유가 굉장히 마지막 경기도 잘했던 게 경기를 하면서 상대팀을 완벽하게 분석을 한 것 같아요. 엠브이피가 파라를 어, 거의 쓰지 않으니까, 쓰지 못하니까 그냥 여기서 정크랫을 끝까지 활용을 해도 네, 우리가 깜짝카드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 이런 판단을 정확히 내렸고 파라를 활용해 주긴 했지만 워낙 연습이 많이 되어 있었던 상황은 아니었었기 때문에 파라를 잘 쓰지 못하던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뉴타를 결국 정크랫을 막지 못하면서 완벽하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못하는 게 있다면 그것을 단점이 아닌 장점으로 승화시키기 위해서 영웅 픽을 꼬도록 한번 해보겠다라는 이 뉴타 선수의 팀장의 말도 있었었고, 예, 팀원들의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약점을 인정하고 들어가는 어, 대인배스러운 모습들, 이런 게 바로 이 어, 삼 위에 입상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그쵸? 네.
자, 이렇게 해서 삼, 사 위전에서 MVP SPACE 팀을 꺾고 TU UP 팀이 차기 시즌 시드권과 함께 로켓배 오버워치 토너먼트 시즌투에서는 삼 위에 입상하는 쾌거를 이룩해냈습니다.
음. 다음 때에 일단 시드를 받게 됐고요. 엠브이피가 이제 인터뷰를 할 때도 뉴타의 겐지를 오늘 잘 마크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런 인터뷰를 보기 좋게 비웃기라도 하듯이 뉴타의 오늘 주 캐릭터는 겐지가 아니라 정크랫이었습니다.
네. 아,
예, 그리고 정크랫이 나왔을 때 어, 원활한 대처도 되지 않았었고 어떻게든 그 정크랫을 잡기 위해서 계속 파고들었지만 우리 편 또 영웅들이 예, 파고드는 뭐 트레이서 뭐 진짜 그 윈스턴들을 다 잡아줬습니다.
정크랫이었습니다. 네. 어, 윈스턴. 그렇습니다.
예.
들어오면 부조화의 구슬 먹으면서 일단 맞고 시작할 수밖에 없었던 MVP 스페이스다 보니까 여러 형태로 이뤄지는 영웅 픽을 통해서 이것을 극복하려는 의지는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이것까지 예상하고 있었던 티유업의 영리한 경기 운영, 이런 것들은 이 여섯 명 전원에게 칭찬 백 점, 예, 추천 점수 백 점을 줘도 다 전사 카드를 받아도 될 만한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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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티유가 지난번 대회에서는 아쉽게 좀 사 강에서 좀 그쳤었는데 이번에는 삼 위를 또 입상을 하면서 예, 다음 대회 이제 예선 없이 바로 이제 시드를 받을 수 있는 권한을 좀 얻었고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을 드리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사 위전 마무리는 아, 다시 한번 MVP 스페이스를 꺾은 티유업이 삼 위 자리에 입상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결승전 바로 오빠다나와와 네, 라이노스 게이밍 윙즈의 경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결승전! 네! 라이노스! 네!